생명의 문은 협착한 것이고 가는 사람이 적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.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정말 마귀의 시험이 뭔지도 모르고, 아니 내 마음으로 내 뜻대로 생각하고 살아가고 시간 되면 예수 믿고 선한 일 하고 구제봉사하고 있는데 뭐가 문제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너무나 답답한 일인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것이 여러분 안에도 성령님이 계세요. 특별한 사람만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여러분이 그 교리로 확정해 본 적이 있습니까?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계세요. 물어보세요. 정말 질문해 보세요. 주님, 나 이렇게 살면 정말 구원의 완성을 이룰 수 있습니까? 물어보세요.